월요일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순절 세 번째 주간 저희들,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약속하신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일 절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주님 약속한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 소리 높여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주님 약속하신 말씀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주님 약속하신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 사절로 고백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에 주님 품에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없으십니다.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그를 이길 자 없네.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하. 우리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에 우리가 코로나십구라는 감염병 사태로 인해서 많은 움직임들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학교는 휴학 중에 있고 또한 직장 일부도 재택근무를 하는 그러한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났죠. 그러다 보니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예전에 참 바쁘게 살았는데, 그리고 예전에 참 분주하게 살았는데 모든 것이 멈춰버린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우리 삶 가운데 받을 때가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옛날에 바쁘게 살 때는 몰랐는데, 분주하게 살 때는 몰랐는데 멈추니까 그 다음부터 우리 마음 가운데 참 여러 가지 연약함들이 속속들이 드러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그럴 때가 있죠. 우리가 교회 수시로 나와서 굉장히 바쁘게 신앙생활하고 또한 바쁘게 봉사하고 또한 바쁘게 여러 사람을 만날 때는 참 내가 신앙이 좋구나, 그리고 내가 참 믿음이 좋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모든 것이 멈춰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도 못하고 또한 모든 분주한 봉사들이 다 사라지고 혼자 집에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믿음이 사라지는 것 같고 또한 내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잘 믿었던가 라는 그러한 의심이 마음 가운데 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제자들에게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참으로 분주하게, 또한 삼 년 동안 정말 먹고 누울 시간도 없이 바쁜 그런 사역들을 하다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이들이 삼 일 동안 마가의 다락방에 고요하게 머무르게 됩니다. 그때 이들의 마음 가운데 가장 크게 다가오는 것이 무엇이었는가? 바로 의심이 마음 가운데 다가왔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분주한 봉사와 또한 여러 가지 바쁜 사역들로 인해서 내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멈춰 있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진정한 믿음이 검토되어지고 또한 되짚어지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믿음을 새롭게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계속해서 다락방에 모여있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그들 마음 가운데 가장 컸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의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특별히 요한복음에 봐도 그들은 수많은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나사로의 부활에 대해서 나오죠. 이 나사로가 죽었다 무덤에서 깨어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 부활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 보면은 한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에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죽은 어린 딸을 살리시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 외에도 수도 없이 많은 기적들을 이 제자들이 목격하고 또한 제자들이 봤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믿지를 못합니다. 그럼 이것은 단지 기적에 대해서 믿지 못함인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또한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많은 일들을 할 때 그들 스스로 생각하기에 나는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자 그들 마음 가운데 가장 먼저 사라진 것이 바로 믿음이 사라졌다는 것이죠. 이 믿음이 사라진 제자들의 모습에 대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의심하는 제자가 나오는데 도마가 의심하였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의심한 것이 도마뿐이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사랑하여서 예수님의 무덤에 가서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원했던 그 여인들도 예수님은 사랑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또한 그, 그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제자들에게, 특별히 베드로와 요한에게 전했을 때 그들도 믿지 못했습니다. 단지 도마가 의심이 많은 것이 아니라 그때 모든 제자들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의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들이 의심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기적을 보지 못해서 의심한 것입니까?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의심한 것입니까? 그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치 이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 부산 시내 같이 환한 데를 다닐 때는 헤드라이트를 켜지 않아도 어둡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다른 차들이 빛을 밝히고 다니고 있고 또한 가로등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교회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할 때는 내 믿음을 측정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의 믿음에 불빛이 있기 때문에 나도 그들의 불빛에 섞여서 나도 믿음이 좋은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이 예수님의 믿음의 빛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도 믿음이 있고 자신들도 밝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곁에 안 계시니까 자신들에게 믿음의 빛이 없다는 것을 너무나 낱낱이 느끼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교회에서 분주하게 사역할 때, 또한 교회에서 믿음 좋으신 여러분들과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있을 때 나도 믿음이 좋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같은 시기에 교회 나와서 예배드릴 수도 없고 또한 큐티방이나 구역 모임을 통해서 다른 성도들과 만남이 없었을 때, 그때 혼자 계실 때 여러분의 믿음은 어떠하십니까? 마치 마가의 다락방에 혼자 남아서 의심하고 있는 도마와 같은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도마에게 오셔서 내 손과 또한 내 옆구리에 있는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도마에게 보여주셨던 못자국과 창자국 같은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볼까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여주신 것 같이 혼자 있는 우리에게, 또한 믿음이 사라져가는 우리에게 보여주신 못자국과 창자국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 예수님의 창자국과 못자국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의심이 사라지고 믿음 가운데 견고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삼 주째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각자가 마치 예수님을 떠나보내고 마가의 다락방에 칩거하고 있는 그러한 도마와 같은, 또한 제자들과 같은 모습이죠. 그때 이들이 예수님의 창자국과 못자국을 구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 증거하고 계시는 창자국과 못자국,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을 통해 믿음이 새로워지고 또한 날마다 강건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없어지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또한 교회 나와서 함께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지 못함으로, 또한 함께 예배하지 못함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이 사라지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진리의 생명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 가운데 견고하게 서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